아니, 틀리면 틀리지 임시 틀니는 뭐냐? 도대체 이거 불편한데 사용 왜 해? 나 그냥 틀니 안 끼고 살래. 안녕하세요. 연세힐치과 대표원장 임플란트 요정현준입니다. 혹시 임시 틀니 들어보셨나요? 나하고 관련 없고 내가 한 번도 안 써봤다 하면 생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텐데요. 아니, 틀리면 틀리지 임시 틀니는 뭐냐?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바로 임시 틀니는요, 다수의 치아를 빼게 되거나 또는 이미 상실이 돼서 임플란트를 계획하고 있는 환자들이 당장 치아를 빼고 임플란트를 심는다고 해보면요, 임플란트를 심어도 그게 굳을 때까지는 보철물을 올릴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이에는 임시 보형물이 있어야 돼요. 그게 틀니 형태이기 때문에 임시 틀니거든요. 근데 이 임시 틀니 생각보다 편하지만은 않을 수도 있답니다. 그리고 왜 이렇게 불편해? 또 주의사항은 뭐 없을까? 이런 거 궁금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주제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임시 틀니는 말 그대로 임시로 사용하는 틀니를 말합니다. 이 치아를 상실해서 임플란트나 또는 틀니 치료를 받으실 때 최종 보철물을 바로 연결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임시 틀니를 사용하면서 임플란트가 뼈 속에서 굳을 때까지 기다리게 되는 거죠. 임시 틀니는 형태는 기존 틀니와 똑같아요. 잇몸 위에 얹혀서 사용하는 방식이거든요. 어, 최종 완전 틀니라든지 또는 고정식 임플란트 보철물과 완전히 똑같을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구강 기능, 씹기, 말하기, 사회활동 돕는 보철물입니다. 임플란트는 심어도 좀 짧아도 한 달 반, 길면 육 개월 이상 걸리기 때문에 임시 틀니가 나오는 시간이 훨씬 짧잖아요. 치아가 계속 없는 상태로 생활할 수가 없고 밥도 못 먹고 말씀도 못하니까 당연히 임시 틀니를 착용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도대체 이거 불편한데 사용 왜 해? 나 그냥 틀니 안 끼고 살래. 이런 분들도 계세요. 근데 임플란트 하기 전에 임시 틀니를 하면 치아가 들어갔을 때 얼굴형이 어떻게 변하는지, 또 치아의 위치와 크기, 이런 것들을 사전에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다는 굉장히 중요한 장점이 있어요. 그 내용을 잘 차트에 의무 기록을 한 다음에 최종 보철을 만들 때 그때 주신 정보를 반영해 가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임시 틀니 실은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거든요. 임시 틀니는 임시로 착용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최종까지 가는 게 아니라 임시 틀니가 없으면 사회활동, 저작활동이 굉장히 어려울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도와드리는 거거든요. 때문에 임시 틀니는 최종 보철물보다는 덜 튼튼할 수밖에 없고, 이 임시 틀니를 가지고 내가 발치 전에 또는 예전에 치아가 많았을 때 잘 먹었을 때만큼의 식사를 할 수는 없죠. 근데 가끔씩 이 임시 틀니를 가지고 그런 것을 시도하는 분들이 계세요. 임시 틀니는 잇몸뼈와 살을 동시에 누르면서 씹는 기능을 하는 거거든요. 물론 식사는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임시 틀니를 너무 과하게 사용하면 임플란트 주변 골이 녹을 때도 종종 있다는 것 기억하셔야 됩니다. 너무 열정적으로 임시 틀니를 강하게 사용하는 것은 결코 좋지 않습니다. 이처럼 임시 틀니의 주의사항이 몇 가지 더 있어요. 지금부터 제가 이 임시 틀니의 주의사항과 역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임시 틀니 이해 도와드릴게요. 자, 첫째, 새로운 것은 항상 적응 기간이 필요하다 하잖아요. 처음에는 입 안에 뭔가 플라스틱 말빨굽이 꽉 들어가 있다 하는 느낌 있으시겠지만 시간이 적을수록 이 볼에 그리고 혀 등 구강 근육이 적응하면서 편안해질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둘째, 이 말하실 때 입 안에서 원래는 혀가 입천장에 닿았잖아요. 근데 틀니는 입천장을 덮잖아요. 그래서 혀가 닿는 부분이 달라지기 때문에 미세한 발음이 어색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임시 틀니가 익숙해지면 어느 정도는 해결되는 부분이고요. 세 번째, 임시 틀니를 사용하게 되면 밥 먹을 때 가끔씩 혀나 볼이 적응하지 못해서 상처가 생길 수도 있다는 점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네 번째, 자, 임시 틀니라고 할지라도 이 우리의 치아를 대신하는 보철물이기는 합니다. 때문에 임시 틀니의 모양이 혹시 달라질 경우에, 그리고 금이 가 있다, 이런 경우에는 무조건 병원에 내원하셔서 확인해 주시고 필요하다면 수리해야 됩니다. 다섯 번째, 임시 틀니는 완전히 완성된 보철물이나 최종 틀니에 비해서는 약할 수 있어요. 절대 무리하게 너무 딱딱하거나 질긴 것을 씹는 것은 피해 주시고요. 음식은 잘게 잘라 먹거나 부드러운 음식을 조금 더 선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루 종일 틀니에 눌렸던 잇몸도 휴식 시간이 필요해요. 기본적으로 주무실 때는 틀니를 빼서 물속에 보관해 주세요. 특별히 사람을 만날 때나 특별히 식사를 할 때가 아니라 자택에서 편안히 쉬실 때는 틀니를 빼주는 것이 좋습니다.
임시 틀니 처음 사용하시는 여러분 깜짝 놀라셨죠? 아무래도 불편감이 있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사회생활, 식사 해야 되니까 임시 틀니 쓰는 거잖아요. 임시 틀니는 임시니까 너무 많이 쓰셔서는 안 된다 하는 점 꼭 기억하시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나는 이거 불편하다, 안 되겠다, 그럴 때는 병원에 꼭 내원하셔서 임시 틀니 상태를 확인하고 나서 주치의의 상태 판단에 따라서 개선을 하셔야 된다 하는 점 잊지 마세요. 여러분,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